우리가 보톡스가 이렇게 혈관으로 전달되는 물질은 아니어서 태반을 통과해서 태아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은 낮아요. 하지만 안녕하세요. 꽃마을한의원 원장 최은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임신을 하면 아무래도 주변에서 이건 해야 한다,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말들이 되게 많잖아요.
<laughs> 그렇죠. 사람마다 말이 다르기도 하고 그래서 헷갈리시죠?
저 아는 사람들도 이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임신에 대해 알려진 사실에 팩트 체크를 좀 하고 싶습니다.
너무 좋죠. 그럼 피디님께서 제게 질문을 해주시겠어요?
간혹 임신 중에 마취 없이 수술을 했다는 분들의 이야기나 아이를 낳을 때까지 수술을 좀 미뤘다, 이런 얘기를 좀 들었는데, 임신 중에 마취를 하면 아이에게 영향을 주는 건가요?
마취를 하면 신경 발달과 관련된 손상을 입거나 아이에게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많죠. 그래서 맹장 수술을 긴급하게 해야 할 때도 마취를 하지 않고 수술을 받겠다 하시는 산모분들도 계신 것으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실제 해외에 보도된 논문 사례 중에는 임신 중에 응급수술을 위해 마취를 받는다 해도 태어나는 아이의 발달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그래도 이왕이면 임신 초기에는 긴급하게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될 수 있으면 피하시는 것이 좋아요. 아이가 발달하는 시기에는 엄마 아이가 모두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100% 안정을 보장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임신 12주까지는 유산의 위험이 높은 시기예요. 혹시라도 이런 일이 생길 경우 혹시라는 생각 때문에 죄책감에 시달리거나 모든 것이 원망스러운 시기를 지내게 되는데요. 그때 계속해서 생각이 나서 스스로를 괴롭힐 수도 있어요. 같은 이유로 이렇게 네일 아트 하시는 거나 퍼머 그리고 염색 이런 것도 임신 초기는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사실 임신 초기에 파마하거나 염색한다고 그 성분이 크게 흡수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영향을 준다는 연구가 없을 뿐이지 아이의 성장이 이루어지는 임신 초기에는 될 수 있으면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16주 정도 되면은 이제 염색하고 파마를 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이때에도 미용실에서 임신 사실을 말하면서 여기 두피에는 닿지 않게 해달라고 하시면 더욱 좋겠죠. 그리고 또 이왕이면 자연 친화적인 제품을 사용해달라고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제왕절개를 하거나 아이를 낳을 때 손가락에 이렇게 펄스라는 산소 농도계를 부착하게 되는데요. 이때 여기 네일 아트가 있는 경우에 정확한 측정이 어렵게 돼요. 특히 젤 네일은 의료진이 지우기가 어려우니까 출산에 임박했을 때는 꼭 지우셔야 합니다.
마침 염색이나 파마에 대해서 제가 여쭤보려고 했었는데 원장님께서 바로 말씀을 해주셨네요. 그리고 임신 중에는 대중목욕탕에 가는 것 또한 안 좋은가요?
대중목욕탕 자체는 위생관리가 잘 된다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임신 초기에는 아이가 엄마의 에너지를 많이 쓰기 때문에 산모의 면역력이 낮아진 상태예요. 이런 상태에서 대중목욕탕은 감염의 위험이 높습니다. 그리고 임신 중에는 이렇게 몸을 뜨겁게 하는 행동은 좋지 않아요. 대표적으로 사우나하고 탕이 있죠. 또 집에서도 욕조를 사용해 목욕하는 것도 조심해야 하는데요. 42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 이렇게 아주 오랫동안 몸을 담그는 경우에는 아이에도 이렇게 열이 전달이 돼요. 그럼 임신 초기에는 태아의 신경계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임신 중기 이후에도 태아의 심장박동이 이렇게 막 비정상적으로 빨라지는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 될 수 있으면 샤워 목욕을 하시는 게 좋겠죠.
아까 염색과 파마 얘기가 나와서 궁금해졌어요. 임신 중에 필러나 보톡스를 맞는 것은 어떤가요?
네, 요즘은 보톡스를 주기적으로 맞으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임신 중에는 당연히 필러는 물론 보톡스도 맞으면 안 됩니다. 보톡스는 보툴리눔이라는 독소를 체내에 이렇게 주입을 시켜서 근육 활동을 마비시키는 시술이죠. 근육의 발달을 저해하는 건 물론 근육의 크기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실제로 피부과나 성형외과에서 상담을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께는 원칙적으로 권장되지 않습니다. 임산부를 상대로 보톡스를 주사해서 태아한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연구가 진행된 적은 없어요. 실제 임신 중인 임산부를 대상으로 이런 임상 실험을 한다는 것 자체가 당연히 불가능해요. 다만 수태한 토끼나 쥐를 대상으로 했을 때는 문제가 발생한 사례가 있습니다. 고용량을 주입했을 때 유산은 물론 치명적인 기형의 문제가 발생했었죠. 우리가 보톡스가 이렇게 혈관으로 전달되는 물질은 아니어서 태반을 통과해서 태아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은 낮아요. 이에 대한 사례가 보고된 경우도 없고요. 하지만 굳이 임신기간에 미용을 목적으로 보톡스 시술을 받으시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필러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필러는 히알루론산 같이 인체에 사용이 가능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하지만 보톡스와 마찬가지로 태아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연구는 아직 부족합니다. 필러는 특히 염증이나 괴사와 같은 부작용 사례가 다양하게 보고가 되고 있어요. 염증이 생기게 되면 일반적으로 항생제를 먹어야 하는데 항생제는 임신 중에는 먹으면 안 되는 약이거든요. 꾸준히 필러를 맞아왔지만 그동안 부작용이 생긴 적이 없다 이렇다 하시더라도 임신 중 또는 수유가 끝날 때까지는 시술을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오늘은 임신 중 하면 안 된다고 하는 행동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임신 중 발생하는 행동의 제약들이 엄마에게 스트레스가 된다면 아이에게도 좋지 않습니다. 이때에는 전문가 선생님과 충분히 상담을 하고 정말 안 되는 일이라면 대안을 찾아서라도 엄마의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해 주세요. 뱃속의 아이는 엄마의 몸과 마음을 모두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꽃마을한의원 최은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